네, 팟캐스트 오늘 게스트 첫 번째 지금 여성 게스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IFBB 프로 박지빈 선수입니다. 박지빈 선수 시청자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IFBB 비키니 프로 박지빈입니다.
네, 박지빈 선수 뭐 간단하게 지금 시청자분들이 모르시는 부분들이 몇 가지 있을 수 있으니까 언제 프로카드를 획득하셨고 또 올해는 어떤 시합을 준비하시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2020년도에 아마추어 올림피아에 나가서 처음 프로카드를 획득을 했고 지금은 11월 3일에 있는 올림피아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올림피아에 작년에 엄청난 성적을 기록했잖아요.
네.
그 비키니 선수들이 그때 몇 명 나왔죠? 거의 한 6, 70명 나오지 않았나요?
네, 아마 근데 출전한 선수는 한 54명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 여러 비자 문제 뭐 이런 것들 해가지고 그때 15위를 기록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당시에 이제 아무래도 제 기억이 맞다면은 국내에 IFBB 프로 비키니 선수들이 많은데 올림피아에서 15위면은 순위를 받은 거잖아요.
네. 네, 네.
거의 최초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제가 알기로는 최사랑 선수님이 먼저 한번 15등을 한 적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와, 15등을.
네, 네.
와, 그 대단한 성적을 기록했는데 그때로 좀 이야기를 좀 넘어갈까 하는데 그때 이제 올림피아를 준비하고 프로쇼를 우승하고 준비를 하시면서 성적에 대한 기대나 뭐 이런 것들이 있으셨나요?
네.
올림피아 전에.
아니요. 한 번도 못 해봤던 것 같아요. 성적에 대한 기대는.
그리고 이제 올림피아 무대에 서서 15등이라는 엄청난 성적을 기록하셨는데 사실 시합 전에 제가 뭐 물어보는 부분들이 한국 선수들이 국내 시합들도 많이 뛰고 아시아 시합들도 뛰지만 올림피아는 전 세계 곳곳에서 특히 북미 무대에서 성적을 계속해서 좋게 기록하는 선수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네.
그런 선수들을 백스테이지에서부터 이제 보고 했었을 때 어떤 느낌이셨는지도 궁금합니다.
일단은 한국 대회랑 해외 대회의 차이가 되게 많이 났다고 처음 올림피아 때 느꼈던 것 같은데,
네네.
펌핑도 이제 본선 무대가 아니다 보니까 펌핑 치는 선수들도 거의 없고 되게 춤을 추면서 리듬을 타면서 나간다거나, 근데 정말 그 노래가 바뀌는 거에 맞춰서 선수들끼리 손잡고 막 춤추고 놀고 하는 거 보면서 넋이 나가서 펌핑도 못 치고 저렇게 구경을 했었던 기억이 처음 올림피아의 기억이 들어요.
아, 그래요? 네. 네. 아. 약간 축제 느낌, 그런 느낌이네요.
네, 맞아요. 네.
정말 그 비키니 선수들과 이제 경쟁을 했잖아요. 사전 심사 때 이제 무대에 섰으면은 이제 first call-out 정도의 레벨에 있는 선수들을 봤을 때는 조금 그런 나머지 비키니 선수들하고 차이점이 있을까요?
네. 그냥 정말 이 컨디셔닝이라는 게 요즘 되게 많이 얘기가 나오잖아요.
엄청 얘기가 나오죠.
네, 근데 거기서 정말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그 살이랑 그 근육이 붙어있다는 그 느낌이 제가 눈으로 봤을 때는 정말 확연하게 다른 것 같고, 저도 아직도 잘 그런 부분을 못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그냥 너무 예뻐요, 그냥 보면.
예. 아, 그냥 이런 비율적인 부분이라든지.
네. 정말 다요. 네.
다시 완전히 이제 박지빈 선수의 과거부터 좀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데, 비키니 선수들이 지금 현재는 굉장히 많고 또 운동을 하시다가 시합을 나가보는 분들도 좀 대중적으로 좀 많아지고 있는 추세인데, 언제부터 좀 운동을 시작했는지, 아무래도 박지빈 선수가 지금 프로 레벨에서 성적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운동한 경력도 있을 거고, 그 경력의 초창기 부분으로 가면 사실 이 운동 비키니 종목이 대중화되지도 않았던 시절일 게 분명할 것이고, 그래서 그런 얘기를 좀 해보고 싶거든요.
네. 네.
네.
저는 19살 때 이제 체대 입시나 이런 것도 준비를 하고 있었고, 그때 이제 처음 헬스장을 가봤었는데, 그때부터 이제 트레이너, 이제 관장님이랑 좀 친해지면서, 동네 관장님이죠, 그때는.
네. 네.
그래서 친해지면서 운동을 가르쳐 주셨고, 그렇게 운동을 하고 집에 갔는데, 처음 느껴보는 근육통에 정말 다시 또 가서 또 하고, 이렇게 그리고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처음엔. 그렇게 해서 시작하다가 체대 진학하면서 이제 그 일을 하게 됐어요, 트레이너 일을.
19살이라고 하셨는데 몇 년 전이시죠?
네.
지금 현재 실례지만, 예.
제가 지금 97년생이고, 네.
97년생이요? 그러면은 지금 제가 이제는 <laughs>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 거죠? 만 없이?
만 없이 27살입니다.
와, 그럼 8년 전에 이제 거의 운동을 처음 접했네요.
네, 네, 네.
그 이전에는 그럼 다른 엘리트 스포츠나 이런 것들을 해보신 적은 없으신가요?
네. 원래 운동을 좋아해서 뭐 달리기를 한다던가 육상이나 아니면 뭐 태권도나 수영 뭐 이런 거를 좋아하긴 했는데 막 전문적으로 했던 건 아니고요.
네. 다방면으로 운동을 하시다가 체대 진학을 하신 거겠네요.
아, 네, 네, 네.
그렇다면 이제 트레이너로 거의 성인이 되시자마자 이제 일을 하셨을 텐데, 당시 8년 전이잖아요.
네.
8년 전이면 2015년.
네. 네.
2015년 이때를 지금 생각하면은 저는 비키니라는 종목이 조금은 생소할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그때 당시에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이제 여자 선수들이 시합을 준비한다고 하면 어떤 종목들을 보통 많이 나갔는지도 궁금합니다.
그때는 이제 사설대회가 생기기 시작할 때여서 네, 그래서 대보협 대회를 제가 처음으로 경기를 떴었고요.
그때 막, 네.
비키니를.
그때도 비키니 종목이 있었나요?
네, 비키니랑 스포츠 모델 두 종목을 떴었어요.
그러면은 거의 성인 되고 바로 시합을 자연스럽게 준비하게 되신 건가요?
트레이너 일을 하면서 이제 한 2년 정도는 그냥 매일 운동을 하다가 이제 다들 대보협 선수님들이 계셨고 센터에.
네.
네.
완전히 운동하는 그런 보디빌딩 분위기였겠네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매일 운동을 하다가 제가 트레이닝을 하는 거에 있어서 저조차 다이어트를 다들 많이 하러 오는데 저조차가 일단 하드한 다이어트를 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가르쳐 줄 수가 없는 거죠. 제가 해보지 못했으니까. 그래서 대회라는 게 있다는 걸 듣고 그래 나부터 일단 그럼 다이어트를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다이어트를 하면서 대회 준비를 하고 그렇게 대보협 대회를 뛰고 그렇게 쭉 계속 매년 뛰어왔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매년이라고 하면은 진짜 8년 동안 계속 끊임없이 시합을 매년 뛰셨다는 말씀이신가요?
2년, 5년째 계속 뛰고 있는 것 같아요.
5년째.
네.
첫 시합 성적이 굉장히 궁금한데 어떻게 나오셨나요?
1등 했습니다.
1등 하셨어요.
네.
<laughs> 그때 그러면은 좀, 이 길이 나의 길인가? 선수로서? 그러면 그런 생각도 충분히 하셨을 거라 생각되는데.
제가 할 수 있는 게 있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트레이너 일을 병행하면서 이제 시합을 준비하고, 어떻게 보면은 이 보디빌딩 종목도 이제 좀 대중화가 되면서 운동을 배우는 것뿐만 아니라 포징 코치, 영양 코치 이런 부분들이 생겼잖아요.
네. 네. 네.
당시 7, 8년 전, 6, 7년 전에도 그런 비키니 선수들을 위한 그런 트레이닝 이런 크루라든지 아니면은 그런 전문적인 코치분들이 계셨나요?
네. 네. 있었던 것 같은데 저는 일단 운동이나 영양 관련돼서는 그냥 그 대보영식 있잖아요. 네, 그냥 그대로 정말 극단적으로 되게 먹었었고,
아, 보디빌더 분들이 주변에 있었기 때문에 그분들이 하는 그런 운동 방식이나 영양 방식을.
네, 비슷하게 따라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했었는데 제가 30g 스푼인 줄 알고 먹고 있었던 스푼이 알고 보니까 15g 스푼이었더라고요.
네.
그래서
30g으로 뭘 먹을 수 있나요? <laughs> 잠깐만 궁금한데.
오트밀, 오트밀 먹고 있었는데, 네, 근데 이제 나중에 보니까 그게 15g 스푼이었던 거예요.
아, 오트밀이요.
그래서 그렇게 두 번 먹으면서, 네, 네.
그러면은 반절을 먹으면서 <laughs> 거의.
그러니까 다이어트가 잘 됐었던 것 같아요.
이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남자분들 중에서는 다이어트들 어느 정도 이제 훈련량이 좀 많이 세게 뽑아내면서 먹으면서 이제 다이어트를 만들어낼 수 있는데, 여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키니에서 요구하는 수준의 다이어트 강도를 만드는 게 굉장히 좀 힘들다.
네, 네. 네.
예. 적게 먹을 때는 칼로리를 어느 정도까지 적게 먹는지도 궁금한데요. 이제 옛날 정보 말고 지금 현재 프로로서.
아, 지금이요?
예, 프로로서.
적게 먹을 땐 그래도 1000칼로리까지는 챙겨 먹는 것 같아요.
와, 1000칼로리요?
네.
1000칼로리면 대략 어떤 걸 먹어서 채우시는 거죠?
그냥 저라고 뭐 특별할 거 없는 그냥 식단인데, 뭐 오트밀이나 아니면 안남미나 아니면 닭가슴살, 뭐 계란, 뭐 틸라피아 이런 다 똑같은 식단.
예. 지금 준비한 질문들을 제가 막 뒤섞어서 이렇게 질문을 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만큼 갑자기 궁금한 것들이 많이 생기는데, 지금 박지빈 선수는 코칭을 따로 받고 계신가요?
네네. 네. 아, 지금은 해외 코치, 제니퍼 남자친구라고 해야 되죠.
제니퍼 도라라는 도리도리에.
네, 제니퍼 돌이라고 재작년 챔프.
작년에 2등 하셨죠.
네, 맞아요.
뺏기시면서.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분한테 이제 코칭을 받고 계시고.
네, 근데 사실 이게 제가 혼자서 해온 시간이 길다 보니까 저는 그 운동이나 영양분에 대한 코칭을 잘 따르지 않고요.
네. 네.
약간 포징이나 아니면 body check나 그리고 방향성이나 그 심리적 주는 안정감으로 많이 얘기를 하고 <laughs> 네, 그렇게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식단을 따르지 않는다고.
네네. 그러니까 주는 식단을 제대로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이걸 영어로 번역해서 지금 제가 올릴 예정입니다. <laughs> 괜찮으시죠?
<laughs> 아니, 알고 있어요. 네, 알고 있어요.
알고는 계시고.
그래서 작년에 만났을 때도, 제발 말 좀 들어.
네.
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네네.
네.
이제 프로전만 이제 5년 동안 꾸준히 시합을 뛰었지만은 이제 프로전만 뛰었을 때는 이번 올림피아가 몇 번째 시합 정도라고 볼 수 있죠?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요?
네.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이렇게 되신 거네요, 그럼.
네.
와, 정말 <laughs> 대단하신데 이번 올림피아에는 지난해는 어떻게 보면 경험적인 부분이었지만은 엄청난 성적을 기록하신 거거든요.
네. 네.
제가 봤을 때는. 올해는 또 올림피아에 앞서서 또 지난해랑 좀 차별화된 부분들이 있을까요?
정말 많이 이제 어려운 게 제가 첫 번째 올림피아를 나갔을 때 피드백은 명확하게 왔었어요. 하체에 조금 더 집중을 해줘라. 네, 나머지는 다 좋았고 뭐 이렇게 얘기가 와서 그 이후에 정말 뭐 다들 운동을 하시면서 스타일이 계속 바뀌잖아요.
네네.
근데 이틀에 한 번 하체를 무조건 했었거든요. 그 하체의 피드백을 받고 그리고 이번에 올림피아에 올라갔을 때 피드백이 저한테 이제 가장 큰 문제가 된 건데 피드백이 아, 다 너무 좋다.
네. 네.
다 너무 좋고 너무 좋고 그냥 네 몸 그대로 fullness 만들어 와. 이렇게 온 거예요. 그냥 네, 그러니까 이제 저 단에서는 하체에 집중을 하라고 해서 이제 이틀에 한 번씩 하체를 해가면서 만들어 갔는데 그대로 빵빵하게 만들어 와라고 얘기를 하니까 너무 어려운 거예요.
빵빵하게 이제. 네.
어떤 딱 설정을 해준 게 아니니까.
말 그대로 전체적으로 이제 볼륨이 좀 근육이 더 붙어야 된다 이런 느낌일까요?
네, 그쵸. 네. 아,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어디가 부족하면 얘가 정확히 부족이라는 얘기를 쓰는데
네.
정말 다 칭찬에 딱 그것만 이렇게 오니까 정말 큰일 났다.
와. 선수 입장에선 제일 어려운 과제네요.
그쵸. 그리고 작년에도 이제 그 작년 챔프, 재작년 챔프랑 또 그때 2등을 했던 로랄리라는 선수가 다이어트를 굉장히 하드하게 하고 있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그때 베가스에 가서 그 제니퍼의 남편분한테, 코치한테 물어봤죠. 너네 근데 다이어트 왜 이렇게 하드하게 하는 거야? 나도 이제 SNS랑 보면서 상대적으로 다들 빠르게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서 저도 어떻게 해요?
네. 네.
막 하드하게 해야죠.
네.
그래서 열심히 따라서 하드하게 하고 있었는데 답이 되게 허무했어요. 몰라? 그냥 눈치 싸움이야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쪽에서. 그러고 나서 성적은 오히려 덜 하드한 모린이 가져가게 됐고.
네, 여기서 잠깐 지금 준비한 질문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박지빈 선수의 체력을 고려해서 <laughs> 또 이제 나른한 오후이기도 하기 때문에 제가 3대 500 pre-workout을 준비했습니다. 사실 pre-workout 하면 운동하기 전에만 먹는다 생각하는데 저는 사실 일하기 전에도 먹거든요.
아, 네.
<laughs> 항상 멘탈이 안 잡히고 그래서 근데 여기 이제 3대 500 같은 경우는 이제 카페인이 따로 준비가 돼 있어서 본인 카페인 양이 있으시면 조절해서 이게 두 알이거든요. 조절해서 드실 수 있거든요.
네.
잠시 저희 먹는 시간 가지시죠.
네, 감사합니다.
카페인은 두 알 다 드셔도 되고 한 알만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는 두 알 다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거랑 얘랑 같이 먹으면 되나요?
네, 저는 두 알 다 준비했는데 하나만 드셔도 되고 카페인은 안 드셔도 됩니다. 아우, 맛은 어떠세요? 저는 아직 안 드셨거든요. <laughs> 성급해서 제가. 왜 그러시나요?
맛있어요.
뭐야 이거. 이렇게까지 반응 안 해주셔도 되는데.
이거 진짜 맛있는데?
<laughs> 맛이 진짜 좋아요.
부장님 좋아하시고.
네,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laughs> 올림피안이 이렇게 극찬을 할 정도로. 네. 카페인 두 알 다 드셨나요? 한 알?
네.
오케이. 어우, 박지빈 선수 저희 준비한 질문이 지금 많기 때문에 에너지 좀 충전했고.
네.
그 심사 기준 있잖아요.
네.
비키니 종목의 심사 기준. 물론 저도 제가 보디빌딩을 보는 눈까지 제가 100% 정확한 것도 아니지만 그나마 보디빌딩을 좀 좋아하고 많이 봐왔기 때문에 이런 심사 과정이나 이런 것들은 좀 이해가 가긴 하지만 이 비키니 종목을 가만 보면은 챔피언이 정말 많이 바뀌는 종목이기도 하거든요.
네. 네.
올림피아만 봤을 때. 그러면서 이 심사 기준에 대해서 잘 모르겠는 거예요. 저희 같은 입장에서는.
네.
근데 이제 어떤 이제 코치분들이나 이런 분들도 방금 앞서 말씀드린 올림피아 챔피언의 코치, 남자친구인 챔피언의 코치조차도 어떻게 보면은 접근성을 좀 다르게 하다가 그것으로 인해서 미끄러지기도 한 거잖아요.
네. 네.
박지빈 선수가 봤을 때 비키니 선수들에 대한 다양한 얘기들 있잖아요. 제가 한 가지 딱 기억나는 건 그거예요. 복근이 너무 하드하게 식스팩이 갈라지면 안 된다.
네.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네.
그런 속설들, 우리가 알고 있는 정보들 중에 잘못된 부분들도 있나요?
저도 이거를 확답을 못 드리겠는 게 그 올림피아 챔프 5명을, top ranker 5명을 보면 네, 그쵸.
다 보셨잖아요. 그죠? 네.
누구는 확실하게 있고요. 누군 또 없고요.
와, 이게 그러면은 우리 일반 대중들이나 이제 비키니 종목을 조금 아시는 분들 사이에서 나오는 속설들, 그런 것들조차도 어떻게 보면은 100% 정확하다 할 수 없겠네요.
네. 그쵸. 이제 그래서 이번에 그래도 타일러맨이 그 공식 발표를 해서 확실히 더 똑같은 쉐입을 가지고 왔을 때 덜 하드한 사람한테 주겠다라고 얘기를 또 한 번 더 한 걸 보니까 더 어렵네요, 저는.
봤습니다. 예. 네. 네. 네.
<laughs> 네.
덜 하드한, 와, 이거는 좀 더 어려워지고 막 모호해지는 느낌인데, 우리가 보디빌딩도 피트니스 문화가 전체적으로 대중화되면서 시합을 나가는 이제 비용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잖아요.
네. 아, 네.
예.
네, 비키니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어디서 주워들은 거기 때문에 정확하진 않지만 비키니 그 의상 자체의 가격을 듣고 저는 좀 입이 또 벌어졌거든요.
네. 네.
그런 것뿐만 아니라 요즘 여성분들이 이제 바디 프로필을 찍는 거에서 그치지 않고 비키니 시합까지 나와볼까 이런 얘기들 많고, 박지빈 선수께서도 비키니 선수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나요?
그쵸. 네. 네네.
네. 그런 거 보면은 이제 뭐 전혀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 기본 no base 준비가 안 된 여성이 어느 정도 준비를 하고 했을 때 비키니 시합에 딱 출전할 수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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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그래도 최소 3, 4개월은 잡아야, 네, 최소요.
3, 4개월이요?
그러니까 처음 경기를 준비한다고 했을 때, 아예 운동도 안 한 사람이고, 근데 목적 자체가 그 경기를 참가한다는 거라면, 일단은 한 번은 끝까지 빼봐야 된다는 생각이 전 많이 들어요.
최소? 아. 음.
첫 대회에 일단 한 번은 끝까지 다 빼봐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몸을 운동이나 이런 절제하는 생활 습관 같은 게 한 세네 달 동안에는 어느 정도 되어야 되지 않나.
음. 그럼 비키니란 종목은 바디빌딩 식으로 접근해서 근육이 커지면서 다이어트가 돼야 되는 건지 아니면 근육이 지나치게 또 커지면 안 되잖아요.
네. 네.
그런 거에 대한 제한을 본인이 이제 회원이 있다고 치면은 아, 이 친구는 근육이 너무 빠르게 자라는데 하면 어느 정도 그 운동적인 측면도 제한하기도 하나요?
저는 한 번도 못 봤습니다. 근육 빠르게 자라는 사람.
그런 체질의 사람을.
네. <laughs>
아, 그러면은 여성분들이 이런 걱정 많이 하잖아요.
네.
아, 나는 너무 근육 운동 많이 하면은 커질 것 같아서 못 하겠다.
네. 아, 네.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정말 많이 듣죠. 네. 저는 냉정하게 얘기합니다. 백날 해도 안 커진다. 네.
아, 네.
죽어라 해도 <laughs> 절대 커지지 않는다.
그러면 좀 이건 냉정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 정말 냉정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 이걸 보시는 분 여성분들이 저를 욕할 수도 있는데, 비키니 선수가 될 수 없는 체형의 분들도 계실까요?
네. 네.
비율적인 부분이나 골격적인 부분 때문에 아무리 살을 빼도.
비키니의 선수, 비키니 대회를 뛸 수는 있겠지만 좋은 성적을 받기 어려운 케이스는 제 생각에는 뼈대가 많이 굵은 경우인 것 같아요. 너무 굵거나 아니면 머리의 크기가 너무 크거나 비율적인 어쩔 수 없는 그 부분에서는 이제 너무 이제 높은 단계로 올라갈수록 좋은 점수를 받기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해요.
네. 그렇다면 좀 더 <laughs> 바꿔서 얘기해서, 만약 방금 말씀하신 그런 부류의 이제 좀 하지만 되게 열정이 있고 막 정신력이 좋은 분이 나는 비키니 선수로 IFBB 프로카드를 따고 프로쇼에서 우승하고 싶다고 찾아왔습니다.
네. 네.
그러면 솔직하게 말해주실 수 있으십니까?
저는 솔직하게 물어본다면 솔직하게 말씀드립니다.
<laughs> 네.
네.